반갑습니다. 이 더운 여름 날씨 어떻게 보내시는지 저는 배우 김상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유, 좋아요. 목소리 좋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영화 목격자에서 연쇄살인마 역할을 맡은 곽시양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아유, 네. 만약에 이런 상황이 있었으면 우리 이제 범인 입장에서 뭐 범인일 수는 없겠지만 저런 상황에 접했으면 신고를 할까요, 안 할까요?
네.
아,
저라면은 일단 사회적으로 봤을 때 경찰한테 신고하는 게 이렇게 맞긴 한데, 근데 범인과 저와 이렇게 눈이 마주쳤다라면은, 예, 그렇더라면은 제 가족을 지키기 위해서 아마 신고를 쉽사리 하진 못할 것 같아요.
음, 음, 네, 그랬다면 어땠냐 이거야. 네, 글쎄, 그쵸, 네,
네.
고민은 하겠죠. 왜냐면 그리고 이게 딱 그게 뭐가 쪼이냐면 내 집이 어딘지 알잖아요.
그쵸, 어, 어, 그러니까 말이야.
범인. 그게 중요한 거야.
네, 네,
눈이 마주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가족이 어디 사는지 그놈이 안단 말이죠.
음, 음, 그러니까 정말 쉬운 건 아닐 것 같아.
예. 그리고 그걸 눈이 마주쳤으니까 그리고 크게 어떤 적인 아니지만 어떤 그분이 이분이 또 곽시양 씨가 세요.
네. 음.
몇 층인지 세.
<laughs> 네.
아, 김상호 씨 같으면 어떨까요?
보면서.
만약 이런 상황이라면.
또 그 저희들끼리 촬영하면서 많이 주고받았거든요, 그런
그랬겠어, 그랬겠어.
예, 예, 예.
질문을.
네네.
근데 막상 이제 거기에 집이고
네.
네.
만약에 우리가 이제 자주 가는 집은 하루에 꼭 가야 되잖아요, 한 번씩.
음, 음, 음,
근데 만약에 거기가 펜션이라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우연히 들르는 그거라면은
네.
음, 음.
좀 이야기가 좀 달라지겠지만
그렇죠. 달라지죠.
그렇지, 그렇지.
이제 집이에요.
달라지죠.
가장 아늑해야 되고 sweet해야 될 집이에요.
어, 어, 어,
거기서 그거와 눈을 마주쳤다면은 그 안방에는 내 딸과 아내가 자고 있는 거예요.
어. 글쎄 말이에요. 예.
그걸 근데 저도 맨 처음에 신고 못 하겠습니다라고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인터뷰하고 쭉 하면서 드는 생각이 시향이랑 비슷하게 사회적 책임감도 있으니까
아, 어, 어.
그렇죠. 그렇죠.
구성원으로서의 신고를 해야 되지 않을까?
그렇죠.
음.
예.
신고해야죠. 신고해.
라는 이제 그쪽으로 좀 넘어가고 있긴 합니다.
그쵸. 근데 정말 쉬운 결정은 아닌 것 같아.
일단은 나는 보면서 생각했어.
그러면.
난 또 보면서 그런 생각 하잖아요.
어, 어, 어,
보면 아 나는 일단은 와이프한테 먼저 얘기해. 얘기하고 은희야 내일 아침에 동이 트는 대로 이 범인 놈도 밤새도록 잠을 자진 않거든요.
어, 어,
안 자진 않거든요.
어, 어.
언제가 새벽 같다. 6시, 4시. 그것도 시간이 새벽 3시인가 뭐 그랬죠 아마.
<laughs> 어,
4시요.
4시인가요? 그래?
어.
조금 지나면 이것도 졸린단 말이지. 그러니까 아침 시간대를 틈타 가지고 딴 데로 보내.
<laughs> 어, 어, 어.
딴 데로 보내고 경찰 신고해요. 그 생각을 했죠 저는. 저 굉장히 주도면밀한 사람이에요.
자. 자.
<laughs> 어?
면밀하시네요.
네.
아니, 나름 주도면밀하다고 얘기를 했는데 내용을 들어보면 허술하지 뭘 면밀해요.
맞아. 아니지, 아니지.
김상호 씨가 저렇게 착하다니까. 듣고 아, 면밀하시네요.
아, 나도 되게 고맙더라고 사실.
<laughs> 그러니까.
이렇게 잘 맞춰주시니까 두 분 다.
<laughs> 자, 자.
네.
미스터 라디오 미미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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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미미.